우리 아이가 무슨 학원 탑반이야.
음.
이걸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우리 아이의 성적이요?
그렇죠. 그 탑반에 들어갔다는 건 그 어마어마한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거거든요.
예. 어.
왜냐면 학원에서는 자기네 학원의 퀄리티를 위해서 아무나 합격시켜주지 않아요.
예. 안녕하세요. 교육대기자티비, 저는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요즘 엄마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바로 제이티비씨에서 방영 중인 드라마 그린마더스 클럽인데요. 또 학군지를 배경으로 일어나는 일을 다루고 있는 만큼 엄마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학군지 배경, 정말 현실에서도 그런지 오늘 학군지를 너무너무 잘하시는 이십 년 이상 대치동에서 학원을 운영하신 김필립 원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교육대기자티비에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필립입니다.
드라마의 배경이 상위동인데 상위동이 학군지로 나오더라고요.
네.
정확히 대치동이나 뭐 중계동, 목동을 가리키지는 않았지만 학군지에서 일어나는 현실은 어느 정도 또 비슷한 면이 있을 것 같아서 오늘 그 부분이 진실인지 혹은 거짓인지를 좀 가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제가 그럴 <laughs> 역량이 되면 예, 최선을 다해서 가려보겠습니다.
거기에 유형이, 엄마 유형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예, 각각의 특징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엄마는 뭐 알파맘도 있고 돼지 엄마도 있고, 그리고 교육에 관심이 없었는데 교육에 관심이 생긴 엄마도 있고, 선행학습 문제다, 자칭 깨어있는 엄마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 유형도 살펴보셨나요?
네. 그냥 제가 학군지 중에 가장 대표되는 그냥 대치동을 어, 이렇게 대입해서 본다면 대치동이 정말 교육에 목을 메고 교육의 모든 것을 올인하는 분들만 계시지 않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게 좀 외부에 잘못 알려진 것 같아요.
음.
타지에서 우리 아이가 공부로 뭔가 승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희망 또는 그러한 전망을 가지고 오는 분들이 아무래도 교육에 더 올인을 하시겠죠.
네. 관심이.
예, 근데 대치동에서 쭉 그냥 계셨던 분들 중엔 굉장히 교육에 대해서 생각보다 쿨한 분들도 계시고요.
예. 그 중에서 가장 많이 만나본 유형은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돼지 엄마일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어, 근데 뭐 그들은 돼지 엄마라고, 예, 그러니까 부르지는 않는데 그 돼지 엄마라는 호칭에 굉장히 자부심을 갖습니다.
스스로를 부르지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돼지 엄마가 일종의 권력 같은 느낌?
네네. 아, 학군지에서는요?
네, 네, 예. 그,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 돼지 엄마는 엄마가 똑똑해서 돼지 엄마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 네.
그리고 엄마의 어떤 능력으로 돼지 엄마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예.
돼지 엄마는 무조건 자식 때문에 돼지 엄마가 되는 거예요. 자제분이 계시죠?
있죠.
근데 자제분이 어디 가서 시험만 보면 레벨 테스트에 다 떨어져.
어.
그리고 <laughs> 공부도 잘 못해.
네네.
근데 어머님이 교육 정보를 너무 많이 알고 있어요. 돼지 엄마가 될 수 있으세요? 절대 아무도 인정을 안 해줘요.
한계가 있다.
아니, 전혀 인정을 안 해줍니다.
아.
돼지 엄마는 무조건 그 뒤에 후광이 자식의 성적이에요.
네네.
자식이 성적이 잘 나와야 돼지 엄마로 어떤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군지에서 이런 얘기 있잖아요. 학군지에서는 아이들의 성적이 엄마들의 성적이다.
네, 맞아요. 그리고 엄마들의 서열.
예, 예.
대치동에서 활동하는 돼지 엄마들 대부분 아이가 좋은 대학을 들어가고 나면 학원에 상담실장 등으로 많이 스카우팅이 됩니다.
그렇게, 그렇더라고요.
아시죠?
예, 예.
네. 근데 그분들이 그분들의 능력인가요?
아이들 대학 잘 보내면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가 대학을 잘 간 거잖아요.
예, 여기서도 이 드라마에서도 추자현 씨가 돼지 엄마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세히 드라마 속의 장면을 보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이효원 씨가 상위동이라는 학군지에 오면서부터 입성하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 장면부터 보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 장면입니다.
네. 엄청나네요.
예, 명문대인 거성대 박사 출신인 아들 둘맘이죠. 이효원 씨가 교수 임용이 안 되고 전업맘이 되면서 교육열이 높은 상위동에 입성하는 장면인데요.
일 층부터 또는 이 층부터 맨 꼭대기층까지 전부 다 학원 간판으로 거-, 거의 도배된.
예, 거기 계시잖아요, 원장님.
네, 그렇죠. <laughs>
학군지의 풍경, 다른 지역에서는 체험하지 못한 학군지의 풍경 뭐가 있을까요?
거의 대부분이 공부에 관심을 크게 둔 학부모와 또 학생들이 모여있는 곳이니 공부 말고는 딱히 할 게 없는 동네인 거죠.
음.
그래서 사실은 이게 옛날부터 회자됐던 얘기인데, 대치동 왜 가?
네네, 네네네.
그러면 대부분 엄마들이, 그러니까 학군지를 들어오고 싶어 하는 분들이 이렇게 거기 공부 분위기가 너무 좋대.
음, 공부 분위기.
거기는 피씨방에서 게임하려고 그러면 같이 게임해줄 애가 없대. 전부 다 학교 끝나면 전부 다 학원으로 가니까 결국은 친구를 사귀려면 학원에 가야지만 사귈 수 있어서 그래서 자동으로 공부가 된대.
가서 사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은 어, 특히 대치동 같은 경우는 그렇게 정말 어, 공부들을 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 또는 공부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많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그러면, 그러면 진짜 엘리베이터에서 저렇게 영어 단어, 수능 영어 단어 초등학생 외우고 이런 것도 많이 보셨어요, 원장님?
네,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여기 작가분이 많이 배경 지식을 좀 쌓았던 것 같아요. 많이 조사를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레테가 화제가 되고 엄마들이 브런치를 먹고 이런 장면들이 계속 나와요.
<laughs> 네, 마, 맞습니다.
브런치 하는 장면 많이 보셨죠?
예, 많이 봤죠. 커뮤니티가 사실은 이 초등에서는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그린마더스 클럽에서도 그 한마디로 정보력이 뛰어난, 그리고 뭔가 공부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주도적으로 잘 이끌어갈 만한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잖아요.
음, 음. 네네. 맞아요. 예, 예.
그리고 그 안에 막 들어가고 싶어서 막 안달복달하는 엄마들도 있고, 또 아예 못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서 아, 저런 거는 나하고는 안 맞아.
맞아요. 아웃사이더.
어, 저건 잘못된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
음. 음, 여기 주인공이 이효원 씨가 원래는 교육에 그렇게 관심이 높지 않은 엄마였는데 이런 엄마들을 만나면서, 교육에 관심이 있는 엄마들을 만나면서 바뀌는 가치관도 좀 바뀌고 교육에 관심이 있는 그렇게 엄마로 변하는 이 과정을 좀 그리더라고요.
네.
또래 아이들보다 본인 아들 동석이의 학습 능력이 떨어진다는 걸 깨닫고, 그리고 선생님한테 산만하다 이런 주의도 듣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조기교육에 열을 올리는 엄마들을 좀 비판했다가, 아, 내가 잘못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주변 엄마 추자연 씨 그리고 효인맘한테 학원 정보를 알아보는 장면입니다. 추자연 씨가 이 동네에서는, 하긴 이 동네에서는 친척들한테도 그 정보를 알려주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현실인가요, 원장님?
네. 왜 그러냐면 정보가 곧 권력이니까.
예. 정보가.
네. 왜냐하면 돼지 엄마라는 건 바꿔 말하면 정보력을 가지고 있는 정보 권력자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 사람들 주위에서 엄마들이 맴돌고 거기에 끼고 싶어하고 그, 그와 함께 팀을 짜고 싶어하고 막 이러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거는 또 다른 의미의 권력 아닌가요?
그럼 구체적으로 그 정보가 학원 정보인가요?
음.
과외 정보?
뭐 여러 가지. 예를 들면 학원 정보일 수도 있고 과외 정보일 수도 있고, 또 학원, 그냥 학원으로 통칭되는 큰 규모 말고 그 학원 안에 선생님들 정보까지.
여러 가지예요? 예. 네. 네. 이 학군지에서 교육 정보는 맨 처음에 어떻게 얻는 건가요?
바로 그 부분.
예.
너무 질문 잘하셨어요.
예.
왜냐하면 그 부분이 우리나라 지금 학군지 엄마들 또는 학군지로 이사 가려고 마음먹은 엄마들이 가장 깊게 그리고 굉장히 간절히 하는 고민이에요.
네. 예.
특히 우리 편집장님처럼 맞벌이.
음. 너무 당황스러웠던 건, 저는 여기 다섯 가지 유형, 제가 어느 유형에 속하는지 열심히 찾아보면서 봤거든요, 드라마.
네네.
워킹맘이 아예 없어, 아예 소외됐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럼 원장님 실제로도 그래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상담을 해보면 가장 그 정보와 동떨어져 있는 분들이, 예, 맞아요.
워킹맘 거의 빠져요? 예. 취약한.
잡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꼭 그 드리고 싶었던 말씀인데 많이 휘둘리게 되겠죠.
예, 예. 아, 정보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부족하니까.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걸 누가 좋아하느냐?
예.
사실은 사교육계에 계신 분들이 뭐 노린다고 표현하면 저, 예, 예, 전 이제 큰일 납니다.
학원가 그걸 또 노리시나요? <laughs> 아예 좀 가려서, 예, 예.
예, 예.
또 학원가에서 살아남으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냥 이렇게 가려서 들으시면 됩니다.
예, 예. 워킹맘들이 늘 갖고 있는 죄책감을 많이 좀 건드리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교육을 과하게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예. 없죠.
그리고 그 아이의 교육 때문에 엄마가 일을 그만둘 수도 없는 거고, 일을 그만둔다고 아이가 뭐 갑자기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 너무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과거는 정보가 굉장히 폐쇄적이고, 그리고 정보의 이동도 굉장히 제한되고, 그리고 정보가 자유롭게 오가는 그 어떤 터널?
음.
그런 게 없었어요, 거의.
그래서 옆집 엄마.
그래서, 그래서 옆집 엄마 그리고 돼지 엄마가 권력을 가졌는데, 아시다시피 정보의 소통의 공간 또는 터널들이 많이 늘어나면 급격히 그 소수의 그 정보를 가졌던 사람들이 권력을 잃게 되거든요.
예, 맞아요. 음.
저는 지금이 딱 그런 과도기라고 생각해요. 무슨 말이냐면 돼지 엄마들을 쫓아다니고 돼지 엄마들의 정보에 너무 귀 기울이지 마시고, 지금은 인터넷이라는, 그리고 각종 뭐 에스엔에스, 유튜브, 특히 유튜브, 예, 가장 대표적으로 김필립 수학 뭐 이런 거 채널, 그거를 잘 보시면 웬만한 돼지 엄마가 갖고 있는 정보보다 더 좋은 얘기들, 그리고 더 좋은 정보를 정말 잘, 어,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유튜브도 있고요. 음. 음. 이호원 씨가 아들을 데리고 이제 모든 주변의 엄마들이 다 거절을 하는 거예요.
네.
학원 정보를 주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발품을 팔아서 학원가를 돌아다니는 장면입니다.
네. 레테 본 거죠.
예, 레테에서 다 떨어진 거. 학원 정보 부탁을 다 거절받고서 이호원 씨가 아들을 데리고 학원을 알아보고 있어요. 학군지에서. 근데 레테에서 레벨 테스트 <laughs> 다 틀리는 거죠.
정말 비가, 비가 내리네. 네.
이게 문제를 이호원 씨가 자, 자세히 보니까 다 선행 문제인 거예요.
그렇죠.
일 학년인데 사 학년 수준의 문제를 낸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왜 이런 문제가 나왔냐, 레, 레벨 테스트에서. 그랬더니 여기는 학군지에서는 이, 삼 년 선행은 기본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모든 학원에서 거절을 당합니다.
음. 네, 사실입니다.
어떠세요? 이것도요?
네.
원장님 보셨을 때 학군지에서 선행이 이런 일반적인 학원을 보낸다.
네.
어느 정도가 기본이라고 보세요?
보통 이, 삼, 여기서 나온 것처럼 이, 삼 년, 예, 예.
이, 삼 년.
아무래도 그렇게 선행을 당기면 당길수록, 어, 그, 그거에, 그 기차에 탑승하지 못한 분들이 조바심과 불안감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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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뭐 좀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사교육을 더 유발하게 하는 뭐 그런 것들이 충분히,
학군지에서의 학원은 왜 다 선행을 당연시하고 레벨 테스트 이렇게 어렵게 내는 건가요?
음, 음. 그 제가 이거는 얘기하면 저 큰일, 큰일 나는데.
예. 예, 예. 다른 학원에서 큰일 나나요?
네.
그래도 알려주세요.
레벨 테스트는 어려워야죠. 제가 단정적으로는 말씀을 못 드려요. 근데 제 얘기를 듣고 어머님들이 한번 판단해 보세요.
네.
자, 레벨 테스트 보러 오셨어요.
네.
근데 이 학원이 양심적인 학원이어서 레벨 테스트를 굉장히 기본적인 것만 냈어.
음.
왜? 기본적인 것만 잘 파악하면 사실 수학은 다음 단계로 나가는데 별 큰 문제가 없거든요. 굳이 심화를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예.
근데 기본적인 문제만 딱 냈더니 얘가 다 맞았어.
응.
그러면 학원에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어디서 배, 어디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잘 배우셨네요.
어, 잘한다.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끝이죠.
안 오겠죠.
그 학원에 올 이유가 없죠. 그런데 얘가 비 오듯이 조금 전에 여기처럼 빵점, 아까 보니까 빵점이더라고요.
예. 다 틀려. 예, 예.
예, 빵점이면 할 얘기가 많아집니다. 뭐냐면 도대체 어디서 배웠는데, 어디서 배웠는데 하나도 못 배우셨어요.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일단 기본이 없어요.
음.
그리고 얘는 지금 책에도 안 잡혀 있고 할 얘기가 많아져요. 되게. 레벨 테스트를 막 애가 비가 오더라고 빵점을 맞았어.
예.
그럼 어머님이 지금까지 가져왔던 교육에 대한 게 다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무너지는 때를 바로 파고드는 거죠.
학원 실장님이 빈틈을 파고들더라고요.
그렇죠. 아, 나 이런 얘기 하면, 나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이분들은 늘, 그리고 학원, 학원 실장님은 늘 비슷한 이미지죠.
<laughs> 네.
어머니 어디서 이렇게 하셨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 가슴이 쿵 내려앉게 얘기를 합니다.
예. 근데 이거는 당연할 수밖에 없다.
예. 근데 쿵, 예, 쿵 내려가지 않으면 더 이상 상담이 안 이루어져요.
학원 입장에서 보면. 예.
그리고 아, 어떻게 준비했는지 모르지만 되게 잘하셨네요.
음.
아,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해야지.
그럼 학군지에서는 원하는 학원에 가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요?
우선 엄마들이 가장 원하는 건 학군지에서도 잘 나간다는 학원의 탑반을 원해요.
그렇죠. 탑반 특히.
예, 탑, 탑반이라고 딱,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무슨 학원 탑반이야.
음.
이걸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우리 아이의 성적이요?
그렇죠.
어.
왜냐하면 못 들어가. 그게 중요해. 그러니까 뭐냐면 그 탑반에 들어갔다는 건 그 어마어마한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어.
왜냐하면 학원에서는 자기네 학원의 퀄리티를 위해서 아무나 합격시켜주지 않아요.
예. 예.
예, 왜냐하면 개나 고동이나 들어온 탑반이라면 그걸 누가 탑반이라고, 예, 의미가 없겠죠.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사실은 탑반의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레벨 테스트도 어렵게 내고 그리고 굉장히 까다로워요.
예.
보통 그 탑반에 들어갈 수 없는 엄마들, 아니면 그 탑반에 아슬아슬하게 턱걸이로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 있죠.
음. 예. 있겠죠. 예.
그러면 정말 미친 듯이 과외를 따로 시킵니다.
아, 그 탑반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탑반을, 그러니까 탑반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렇고 탑반에 들어가고 싶어서도 사실은 지금 그 두 모습 다 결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죠.
기 위해서. 예. 예.
왜냐하면 수학학원은 턱걸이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 반에.
어.
그러면 나는 들러리가 돼요. 무조건. 투명인간이 되고.
왜요?
왜냐하면 그 수업을 못 쫓아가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버스처럼 탑반이라는 간판이 붙은 버스에 올라타면 그냥 끝나는 줄 아는데, 올라탔는데 자기 자리는 밑에가 뚫려 있는 거야.
음. 음.
아스팔트에. 그래서 거기서 뛰어야 돼요. 그리고 그 탑반 중에서 상위권에 올라간 애들은 편안한 좌석에 앉아 있는 거지.
그러면 선생님들도 그 상위권 아이들 대상으로 수업을, 진도를 나누나요?
당연하죠. 그렇죠. 아니, 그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예, 그거는 진리예요.
예.
왜냐면 그 탑반 중에 가장 아래쪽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수업을 했다간 그 탑반은 무조건 깨져요.
음, 음. 왜요? 다른 엄마들이 또 원성.
아니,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아이가 거의 영재, 저 초영재급인데 수업이 루즈하거든.
예, 예.
예, 그래서 제일 먼저 꼭대기 아이들이 다 나갑니다.
음. 예.
컴플레인 하면서. 그러면은 원래 탑반은 공부 잘하는 애들 때문에 형성이 돼 있는데, 어, 예, 그래서 원래 움직이는 거잖아요.
예. 누구 전교 일 등이 거기 갔다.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걔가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다른 엄마들한테, 그리고 그 엄마는 이미 돼지 엄마의 그 어떤 파워를 갖고 있잖아요. 아, 학원이 좀 과거보다 좀 떨어졌어.
음, 음, 음. 음.
어, 우리 아이가 만족을 못해. 그러면 우리 아이가 만족을 못하는 건데 마치 그게 모든 아이들이 다 안 좋아졌다는 수업으로 그렇게 어, 간주가 되는 거죠.
대기자티비.